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네오셈 주주님들, 자, 네오셈은 저점 다진 이후에 지금 현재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상승 흐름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예요. 조정 주더라도 상승 흐름 이어갈 겁니다. 자, 그 모멘텀에 대해서 두렁이가 확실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우리 네오셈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네오셈 최근의 흐름 보시면은 이 윗꼬리들 보세요. 앵간히 뚫으려고 굉장히 노력들을 하고 있었죠. 자, 이렇게 라인을 이어보면 그 자리가 어딥니까? 4월 말 5월 초에서도 뚫으려고 했던 그런 영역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대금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죠. 그리고 수급 상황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외국인 순매수 유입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마찬가지 기관 쪽에서도 꾸준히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작지만 강한 네오셈 주가가 펄펄 끓는다. 글로벌 반도체 고객사가 줄줄이 확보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네오셈이 뜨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 보시면 차세대 메모리 기술인 CXL 기반의 제품 양산에 본격 돌입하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네오셈은 뭡니까? 메모리 반도체 후공정에서 제품의 성능과 신뢰성을 검증하는 SSD 검사 장비를 주력으로 하는 업체죠. 그리고 네오셈의 주요 고객사가 어딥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미 SSD 검사 장비 분야에서 독자 기술력을 확보해서 업계 입지를 다진 상태고요. 대규모 저장장치 검증을 위한 병렬 테스트 기술과 고속 인터페이스 대응 능력은 글로벌 반도체 고객사들이 네오셈을 찾는 핵심적인 이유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기사가 있기 전부터 두렁이가 5월 28일에 올려놨던 이런 내용 보세요. 네오셈, 삼성, 그리고 SK하이닉스, CXL 메모리 양산 본격화에 따른 세계 최초 검사장비 상용화 수혜 전망이라는 이 기사가 이미 5월 28일자 기사입니다. 5월 28일이 여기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떻게 됐죠? 쫙 빠졌죠. 이 부분 왜 그랬겠습니까? 짐작이 가시나요? 이 시기 때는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삼성전자도 맥을 못 추던 그러한 구간이었죠. SK하이닉스 보시면 지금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지만 같은 날짜 5월 28일이면 여기였고요. 그래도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었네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5월 28일이면 여기입니다. 그죠? 바닥 거의 뭐 바닥에서 기고 있었죠. 삼성전자보다 지금 현재 SK하이닉스가 더 잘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잘 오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AI에 따른 반도체 공급 그리고 CXL 메모리 양산이 본격화된다라는 거예요. 자, SK하이닉스의 이 흐름만 보시더라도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 과정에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를 뛰어올리고 올리고 이렇게 30만원대 매물대를 소화해내면서 추가적인 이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상승의 흐름도 흐름이지만 이렇게 거래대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렁이가 들여놓은 SK하이닉스 날짜 보세요. 9월 3일에 26만 3,700원에 반도체, 그리고 밑에 보시면 테크윙도 들여놨는데 일단 SK하이닉스만 한번 보시면 9월 3일이 여기입니다. 여기네요. 여기입니다. 여기서 들여놨고 정확하게 거의 저점에서 시세 초입이죠. 완벽하게 들여놓은 자리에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SK하이닉스만 하더라도 26만 3,700원에서 36만 7,500원까지 상승이면은 무려 39%의 상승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네오셈을 와서 보세요. 저점에서 지금 이제 막 자리를 들어올리고 있고 바로 앞전 매물대 이 구간을 지금 살짝 소화해내는 구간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주봉상 보시는 모습 어떻습니까? 이 앞에 있는 매물대 보세요. 굉장한 박스권이었지만 저점은 더 이상 무너뜨리지 않는 상태에서 한 방에 이렇게 역대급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올려버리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굉장히 강한 시세를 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제 가격대를 올리고 나서 더 이상 깨지 않는 라인대를 만들어 놓죠. 이후에는 이제 스멀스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음 단계 12,000원대, 13,000원대 초반까지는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바로 상승 직행 코스로 가는 건 아닐 수 있다 하더라도 이 앞에 매물대 보세요. 결국은 이 16,000원대, 전고점 17,000원대 이러한 영역을 향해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글로벌 CXL 시장 규모만 보시더라도 23년 기준으로 1,400만 달러, 한화로 약 200억 원에서 2028년까지 약 160억 달러, 한화로 거의 23조 시장으로 커질 전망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당연하게 네오셈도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HBM 검사 장비 테크윙만 보더라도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주가 끌어올리는 이런 과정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한 번씩 한 번씩 들여밟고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어느 정도 오른 자리에서 박스권 영역으로 흘러가다가 이런 것들은 눌러주더라도 다시 한번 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테크윙도 9월 8일에 미리 39,700원에 특급 반도체 관련해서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위치가 9월 8일 여기였습니다. 딱 여기서 드렸어요. 39,700원에 드렸고 고점 얼마입니까? 61,500원까지 상승이면 무려 54%입니다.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네오셈뿐만 아니라 테크윙 이렇게 검사 장비 관련주들 미리 다 말씀을 드려놨고, 반도체 관련해서도 미리 시황글을 다 적어드렸죠. 바로 밑에 이렇게 글을 보시면은 기판 쪽은 실적 저하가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최선호주로 TLB, 이수페타시스 같은 기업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원익 IPS, 테크윈 같은 선단 공정들부터 점차 수혜가 확대될 것이라고 미리 말씀드렸고요. 이 훈풍은 전반적인 장비 시장이나 반도체 D램 쪽으로 퍼져갈 것이라고 누누이 공부방에서 두렁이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날짜가 미리 말씀드렸던 날짜 언제입니까? 9월 15일이었습니다. 아시겠죠? 두렁이가 네오셈에 대한 모든 뉴스, 공시, 속보 누구보다 빠르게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21,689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고 계세요. 도움이 되시면 됐지 손해보실 게 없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시되 수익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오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따봉 표시 있는데 요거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십시오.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댓글로 우리 네오셈 폭등 나와야죠. 폭등이라고 이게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두렁이 이런 거 보면서 또 다음 영상 준비하죠. 아시겠죠? 그리고 밑에 요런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요거 핸드폰에서 누르시면은 2번이 자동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계좌번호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는 건 그냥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렁이는 먼저 연락드릴 리 없습니다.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드리고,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영상 하단에 링크로 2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고, 공부방 오시는 데는 단 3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네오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증권사 리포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젠 SSD는 낸드 업황 둔화 영향으로 전환이 늦어졌으나 최근 이 SSD 수요가 개선되면서 26년에는 본격적으로 전환 전망. 자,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중요하죠. CXL 테스터, CLT, 소캠 오토메이션 등의 신규 장비 시장에 진입이 기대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26년 2분기부터 CXL 3.1 양산용 테스터를 고객사에 공급할 전망. 그리고 북미 고객 사양으로 소캠 오토메이션 장비 공급 예정에 있다라고 하죠. 자, 네오셈 매출비가 많은 ESS 수요에 대해서는 빠르게 지금 현재 증가 중이라고 하죠. HBM을 중심으로 한 강한 D램 업황 대비 부진했던 낸드 업황은 최근 개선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이 SSD는 AI workload에 따른 빠른 기술의 변화, 즉 AI 수요가 AI 학습에서 AI 추론 그리고 엣지 AI 기기로 이동함에 따라서 QLC 기반 ESSD와 같은 고대역폭 고밀도 낸드에 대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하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네오셈 매출비가 SSD테스터 비중이 가장 많습니다. 네오셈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두렁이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이 부분만큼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그리고 종목들은 상승 초입에 잡아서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두렁이가 종목 드리는 포인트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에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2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00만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1월 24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40만 8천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24일, 1월 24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1월 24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2월 17일에 자신있게 100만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월 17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넘어갔고 109만 4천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J중공업을 보시더라도 24년 말부터 25년 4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HJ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HJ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HJ중공업 7월 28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졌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HJ중공업 MRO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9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3월 달에 17일, 3월 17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월 17일, 5월 14일, 그리고 6월 23일, 7월 8일, 자, 그리고 9월 2일, 9월 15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3월 17일이 여기고요. 5월 14일이 이 자리입니다. 6월 23일, 그리고 7월 8일, 9월 2일, 9월 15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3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3월달도 그렇지만 5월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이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9월 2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9월 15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4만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17만 1,500원까지 무려 324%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9월 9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HJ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